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결제원에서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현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몰랐었던, 하지만 우리의 생활과 매우 밀접한 금융 서비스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지갑 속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이것, 이것을 이용하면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 옆에 계신 분이 그 비밀을 알고 계시다고 합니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결제원 스마트금융팀의 최대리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이것, 누구나 지갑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전 도통 가늠이 안 되네요. 무엇인가요?
정답은 바로 현금카드입니다.
아니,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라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제 지갑 속에는 이렇게 신용카드도 있고 체크카드도 있고 심지어 이렇게 소녀시대 윤아 카드도 있는데요. 현금카드는 없거든요. 지금 저한테 거짓말 치시는 건가요?
거짓말이라뇨. 지금 갖고 계신 카드 모두 다 현금카드입니다. 물론 소녀시대 윤아 카드는 빼고요. 그리고 소녀시대 윤아 카드는 이제 좀 두고 다니세요. 좀 창피해요.
좀 사랑이 창피한가요? <laughs> 아주 그릇된 인식을 갖고 계시네요. 어쨌든 지금 이 카드들이 요거 빼고는 전부 다 현금 카드라고 해주셨는데 대체 무슨 말씀이신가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현금카드란 기본적으로 은행 계좌와 연동하여 현금 인출 등 씨디 에이티엠 거래를 할 수 있는 카드인데요. 현금카드에는 현금카드 전용으로 발급된 카드도 있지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 현금카드 기능이 탑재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대리님이 소지한 신용 체크카드도 씨디 에이티엠에서 입출금이 가능하다면 현금카드 기능이 탑재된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제가 가진 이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로 종종 에이티엠에서 현금을 인출하고 있으니까 이 카드를 현금카드로도 겸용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 집에서는 부모님의 아들이고 동시에 회사에서는 현대리인 것처럼 이 카드도 체크카드이자 동시에 현금카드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역시 비유가 완벽하시네요.
여러분께서 가지고 계신 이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현금 인출이 가능하다면 이 카드들도 모두 현금카드 기능이 탑재된 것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모두 현금카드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 그런데 제가 가진 신용 체크카드에 어떻게 현금카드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 것인가요? 저는 딱히 이런 기능을 신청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요.
신용 체크카드를 발급받으실 때 현금 인출 혹은 현금카드 기능 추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해당 기능을 추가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신용 체크카드에 현금카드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말씀 듣고 보니 대부분의 신용 체크카드는 현금카드이겠네요.
아, 그리고 추가로 스마트폰에도 현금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모바일 현금카드 앱을 사용하면 내 계좌에 연동된 현금카드를 보유하고 계신 스마트폰에 발급받아서 카드 없이도 현금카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금카드로 다양한 금융서비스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어떤 게 있죠? 현금 뽑는 거 외에 뭔가 다른 기능이 있기라도 한 건가요?
네, 우선 현금카드로 씨디 에이티엠에서 현금 인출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처럼 단말기에 현금카드를 꽂아서 물건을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저는 제가 가진 이 신용 체크카드로 현금카드 결제를 해본 적이 없는데 현금카드 결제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상점에서 점원에게 아무 말 없이 신용체크카드를 제시하면 신용체크카드로 결제가 진행되지만 미리 점원분께 현금카드로 결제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면 현금카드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단 모든 상점에서 현금카드 결제가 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금카드 결제가 가능한지 사전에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카드 결제가 가능한 상점으로는 대표적으로 백화점, 대형마트, 대학병원이 있는데요. 자세한 브랜드는 정리해서 댓글창에 업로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신용 체크카드로 결제를 하면 됐지 굳이 부끄럽게 현금카드로 결제해주세요 이렇게 말까지 해가면서 현금카드로 결제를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현금카드로 결제를 하실 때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는데요. 우선 현금카드로 결제를 하시는 경우 캐시백 혜택이 있습니다. 전월 실적에 관계없이 결제 즉시 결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계좌로 입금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일부 소형 가맹점에서는 해당 혜택이 제외될 수도 있으니 꼭 확인을 하시고 결제를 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따라서 가지고 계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의 포인트 적립 정책과 비교해 보시고 현금카드 캐시백 정책이 좀 더 유리하시다면 현금카드 결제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현금카드 결제 시 연말정산 때 신용카드의 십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현금카드 결제를 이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 캐시백과 좀 더 향상된 소득공제 혜택이 있다고 하네요. 저도 한번 이용해 보아야겠습니다. 아니, 그럼 저는 지금까지 상점에서 현금카드로 결제해달라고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면 현금카드 결제를 해본 적이 없는 거네요?
그런데 아마 현대리님께서도 평소에 현금카드 결제를 이용하고 계실 거예요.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지금까지 현금카드로 결제해달라고 말해본 적이 없다니까요?
사람들이 자주 찾는 상점 중 현금카드 우선결제 상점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다이소, 이마트 에브리데이, 엔씨백화점 등이 있습니다. 현대리님이 예를 들어 다이소에 가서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현금카드로 결제해달라고 별도로 요청하지 않으셔도 현금카드 결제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현금카드 우선결제 상점에서 카드 결제를 하면 자동으로 현금카드 결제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다음번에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시면 한번 영수증을 확인해 보세요.
영수증에 현금 아이씨 거래 문구가 들어있고 카드 번호 대신 계좌번호 앞자리가 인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모바일 뱅킹에서 결제 금액의 영 점 오 퍼센트가 즉시 환급된 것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보니 현금카드가 제 삶과 꽤나 밀접한 것이었네요. 그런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다이소에서는 왜 현금카드 무선결제를 하고 있는 거죠? 저야 영 점 오 퍼센트 캐시백도 받고 좋은데 다이소 사장님께서도 분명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 역시 날카로우신데요. 말씀하신 대로 현금카드 결제 시 상점 사장님에게도 혜택이 있습니다. 현금카드로 결제하면 상점이 부담하는 수수료는 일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는 신용체크카드 수수료보다 다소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수수료 절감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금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 금액이 바로 다음 영업일에 상점으로 입금되므로 오 영업일 내외가 소요되는 신용체크카드에 비해 빠른 편입니다.
설명을 듣고 보니 현금카드 결제는 고객, 상점 모두에게 윈윈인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유용한 현금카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현금카드에 또 다른 기능이라도 있는 건가요?
네, 현대백화점 미니스톱 이마트 이십사에서는 상품권이나 현금 결제 후 발생하는 잔돈을 현금카드와 연결된 계좌로 즉시 적립할 수 있습니다.
상품권으로 물건을 사면 꼭 잔돈이 생겨서 귀찮았는데 말씀하신 잔돈 적립 서비스를 이용하면 편리하겠어요. 다음에 현대백화점에서 상품권 결제를 하게 된다면 잔돈 적립 서비스도 함께 이용해 봐야겠어요.
또 한 가지, 현금카드를 이용하면 편의점에서 현금 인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에이티엠처럼 현금 인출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이마트 이십사 씨유에서 현금카드로 물건을 결제하실 때 인출하시고 싶은 금액만큼 추가로 요청하시면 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해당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는 반드시 물건을 결제해야 하고 일 일 한도 십만 원에 회당 팔백 원 내외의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군요. 현금이 필요한데 에이티엠이 없, 없는 곳이라면 현금 인출 서비스도 한번 이용해 봐야겠습니다. 최대리님, 지금까지 현금카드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대리님은 대체 누구시기에 현금카드에 대해서 이렇게 잘 알고 설명을 해주시는 건가요?
아, 저는 금융결제원 스마트금융팀에서 현금카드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카드 단말기로 신용체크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 정보가 카드사로 전달되어 결제가 이루어지는데요. 한편 현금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 정보가 금융결제원을 통해 각 은행으로 전달되어 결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금융결제원은 현금카드 서비스와 관련하여 상점과 은행 사이의 중개센터 역할을 하고 있으며 저희 스마트금융팀에서 해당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현금카드 서비스 담당자이셔서 이렇게 잘 알고 계시는 거군요. 전 또 원래 똑똑하신 분인 줄 알았어요.
원래 똑똑한 것도 살짝 있습니다. 현대리님은 수능 망치셔서 재수하셨다고 들었는데.
주제와 관련 없는 얘기는 하지 말자고 했죠. 처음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카메라 켜기 전에. 어쨌든 지금까지 현금카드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말로만 설명 들으니 살짝 아쉬워요. 뭔가 좀 와닿지가 않네요.
그럼 말 나온 김에 한번 이용하러 떠나볼까요?
오늘은 좀 피곤하니까 내일 가도록 하시죠.
네.